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유나 선생님과 함께하는 유나 티처입니다. 짜잔. 책 제목은 두구두구두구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노라 세종대왕이란 책을 읽어볼 거예요. 여러분, 세종대왕이 누군지 알아요? 맞아요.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든 사람이에요. 책은 세종대왕에 관한 거고, 이제 이 책을 열어볼게요. 오, 첫 페이지는 이렇게 살짝 글자가 약간 보여요. 제목도 나왔고요. 옛날 우리의 글자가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맞아요. 글자가 없던 시절이 곳곳 있기도 했어요. 하지만 한자를 써서 글자가 있기도 했고 없기도 했어요. 그때는 중국의 글자에 한자를 빌려왔었지요. 맞아요. 그때는 중국에서 한자를 빌려와갖고 한국에서 예전에는 썼어요. 세종대왕이 한글을, 한글을 만들기 전에요. 한자는 너무 복잡해. 맞아요. 한자 복잡할 수 있어. 맞아. 게다가 글자 수도 너무 많아. 글자 수 엄청 많죠. 천백 개도 넘고 이천 개도 넘고 삼천 개도 넘거나 수많은 한자들을 어떻게 읽는다는 건지 그냥 다 똑같은 말 아닌가? 먹고 살기 바빴던 백성들은 한자를 배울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힘들게 살던 예전 백성들은 한자를 배우지 못했어요. 급하게 사느라 한자를 못 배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읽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했어요. 항상 억울한 일을 당했지요. 오, 여기에 나쁜 영감이 있어요. 봐봐요. 여기 어떤 사람 화내고 있고 여기를 짓고 있는데 어떤 애가 나와서 이놈 하고 있어요. 이북에 김서방, 왜 남의 땅에 농사를 짓고 있는가? 남의 땅이라니요. 작년에 나리께 샀는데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소리? 일 년만 빌려준 걸세. 그러니까 이제 돌려줘. 아닙니다. 분명히 샀습니다. 여기 제가 땅 주인이라는 땅 문서도 있지 않습니까? 드디어 양반이 땅 문서를 가리키면 도리어 큰 소리를 쳤어요. 여기를 봐. 한 해 동안만 빌려 쓰기로 되어 있잖아. 내 말을 못 믿겠으면 여기 글자를 읽어보게. 김서방은 양반이 가리킨 글자를 뚫어져라 들어보라지만 결국 김서방은 겨우 만원한 땅을 억울하게 빼앗기고 말았어요. 어, 정말 불쌍해요. 결국 이 못된 아저씨는 어떻게 될까요? 짜잔! 이쪽에서 여기가 세종대왕이 있잖아요. 여기 중에 그렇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백성들을 그를 먼저 살았지요. 세종대왕은 이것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우리만의 글자를 만들어야겠다!
결심했어요. 하지만 신하들은 백성들이 글자를 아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비밀스럽게 글자를 만들기로 했지요. 비밀스럽게 몰래 글자를 만들기로 했대요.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은 병을 핑계로 나라 일을 세자에게 맡기고 그 다음 새로운 글자를 만드는 일에 몰두했어요. 우리의 말을 그게 그대로 옮길 수 있어야 해. 먼저 어금니를 깨물고 소리를 내보셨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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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크, 크. 이렇게 해서 그, 크 글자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 크 글자도 만들었어요. 진짜 이게 때는 여기다 아를 붙여서 하면 가, 카 이렇게 만들어졌대요. 혀끝으로도 소리를 내어보았어요. 느, 느, 드, 드, 트, 르, 르, 르. 느, 드, 트, 르 글자를 만들었어요. 아를 붙이면 나, 다, 타, 라. 선생님 입을 잘 보세요. 선생님 입. 느, 느. 알았죠? 그 다음 드도 마찬가지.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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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트. 잘해볼까요? 오케이. 르, 르. 이렇게 해서 이 글자가 만들어진 거고요. 입술로도 소리를 낼 수 있는지 시험해, 실험해보았어요. 브, 브. 따라해볼까요? 한 번 더. 오케이. 브 따라해볼까요? 준비 시작. 브. 한 번 더. 브. 오케이. 프. 한 번 더. 프. 오케이. 이번엔 이도 소리를 내봤어요. 해볼까? 스. 자, 해볼까요? 준비 시작. 즈. 오케이. 친구들 은근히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 트를 따라 해볼까요? 트. 자, 준비 시작. 트. 한 번 더. 트. 어이구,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스, 즈, 츠 글자도 만들었어요. 여기에 아를 붙이자면 마, 바, 파. 그 다음 사, 자, 차 이렇게 만들었대요. 구멍으로 소리를 내어보았어요. 그리고 으, 흐 글자도 만들었어요. 와우! 이렇게 해서 모두 열 일곱 개 자음을 만들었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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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진짜 세종대왕님은 이거 만드시느라 힘들었겠었어요. 그냥 세종대왕님이 이렇게나 자랑스러운 한글을 만드셨다니 너무 자랑스럽지 않나요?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도 보러 갈까요? 모음! 이제 모음을 배워볼 거예요. 봐봐요. 음, 자음만으로 소리가 나지 않아 글자가 더 필요해. 세종대왕은 이번에는 모음을 만들었어요. 둥근 하늘 모양으로 점 모양으로 글자를 만들고 하라고 읽기도 했어요. 자, 평평한 땅 모습을 보다 으 모양으로 글자를 만들고 으라고 읽기도 했어요. 서 있는 사람의 모습도 이라고 이 모양으로 글자를 만들고 그런 다음 이 세 글자를 여러 방법으로 합쳐서 또 다른 모음 열한 개를 만들어냈어요. 자, 여기 따라해볼까요? 어, 요, 한 번 더, 요, 여. 아주 잘했어요. 천사백사십육 년 세종대왕은 마침내 훈민정음을 널리 알렸어요. 예상대로 신하들의 반대가 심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신하들을 끝까지 설득했을 뿐만 아니라 신하들에게 한글 사용 방법에 대한 책을 만들게 하였지요. 한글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보물이며 세계가 부러워하는 아름다운 글자예요. 경기도 여주에는 세종대왕의 모험인 영릉이 있어요. 이곳에 가면 세종대왕에 관한 자료, 세종대왕 때 만들어진 발명품을 만날 수 있어요. 세종대왕의 업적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여주 영릉과 서울 광화문 광장을 살펴보아요. 자, 볼까요? 세종전! 세종전에는 뭐가 있냐면 세종대왕의 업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고 전시관 옆에는 자격루, 축구기 등의 기구들도 전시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영릉! 이거는 영릉에는 세종대왕과 왕비, 소헌 왕후가 함께 묻혀 있어요. 무덤이네요. 그 다음 천, 이, 의. 하늘의 별을 관측하는 기구예요. 세종대왕 동상, 서울 광화문 이천구 년 십일월 구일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어요. 축국이 비의 양을 재는 기구예요.
해시계예요. 바늘의 그림자가 가리키는 눈금을 보고 시각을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핵심 내용 문장과 단어가 있는데요. 함께 그걸 들어볼까요? 들어보고 싶은 사람 손! 안 들어보고 싶은 사람 손! 오, 들어보고 싶은 사람이 더 많네요. 네, 그러면 선생님 오늘의 핵심 내용 이걸 머릿속에 딱 저장해놓고 노트에 또 필기하면 엄청 좋아요. 첫 번째로 영릉에는 세종대왕과 왕비인 소헌왕후와 함께 묻혀있어요. 이 문장이 바로 왕비는 소헌왕후예요. 알았죠? 세종전은 세종대왕의 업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전시관 옆에는 자격루, 자격루를 기억해주세요. 축의기, 축의기 이것도 기억해주세요. 혼천의 이것도 기억해주세요. 축의기 이것도, 그 다음 앙부일구 이것도 해주고요. 세종 이야기 입구를 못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딱 머릿속에 저장하고 필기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 광화문 여기에 아까 이렇게 가림에 써져 있는 걸로 그걸로 만들면 돼요. 자, 여러분 오늘 유나 선생님과 함께 책 읽으니까 어땠어요? 좋았다고요? 선생님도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책으로 만나요. 안녕. 쿠키 영상이 다 지금 쿠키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못 읽었던 거 읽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 세종대왕은 훈민정음, 상대를 설득하는 힘, 과학, 문화, 발전, 조선의 네 번째 임금, 책벌레 세종대왕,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검색해서 더 잘 알아보아요. 그럼 친구들 이제 쿠키 영상은 끝!